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너도 그 도당이라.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오늘 이 누가복음 22장 54절에 보면 이제 마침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마치시고 이제 체포가 되십니다. 오늘 말씀 54절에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예수를 잡았다. 여기 이제 쉴람바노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체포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잡은 게 아니라 이제 법적으로 체포를 한 거죠. 예수님을 딱 체포해서 이제 대제사장 이제 가야바의 집으로 갑니다. 지금도 이 가야바의 집에 가면 이 가야바의 집에서 이 감람산 쪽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기드론 골짜기 위쪽에 이제 우뚝 서서 아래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이 가야바의 집으로 기드론 골짜기를 지나서 체포돼서 이제 올라가시는 것이죠.
이 가야바의 집은 이제 단층이 아니라 이제 2층으로 돼 있는데 이제 언덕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들어가서 1층, 그리고 언덕 위로 돌아서 가면 2층, 이렇게 이제 집 구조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에는 이제 죄인들을 가두는 지하 감옥이 있습니다. 이제 그 구조가 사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도움이 됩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들어가자 이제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갑니다. 자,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간 이유는 예수님께 자기가 죽을 때 죽을지언정 죽기까지 예수님 곁에서 떠나지 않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예수님 앞에 했던 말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기 결심으로 주님 절대 내가 끝까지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결단으로 예수님을 따라갔는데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잠든 게 아니라 멀찍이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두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 바짝 적극적으로 앞서 나가서 딱 붙들고 당당하게 따라가는 경우가 있고, 따라가기는 해야겠는데 좀 이렇게 부담스럽고 사람들의 시선도 부담스럽고 혹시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멀찍이 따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멀찍이 따라가는데 여러분 멀찍이 따라가다 보면 놓치기도 쉽고 방해도 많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을 따라갈 거면 적극적으로 바짝 따라가야지 대충 따라가다가는 이게 결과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자, 54절에 보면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따라간다라는 말 자체가 이 복음서에서는 제자도를 가리키는 표현이죠. 예수를 따르니라. 근데 제자인데 멀리 떨어지는 제자. 베드로는 한때 예수님을 제일 앞장서서 따랐던 제자입니다. 근데 상황이 바뀌고 예수님이 체포가 되고 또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떨어뜨렸다가 내쳤다가 예수님이 고쳐주시니까 사람들 앞에 자기 신분이 거의 뭐 탄로날 정도가 됐죠. 물론 어두운 밤이었습니다만, 그래서 조심스러워서 멀리서 따르게 됩니다. 자, 55절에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앉아있는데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아있습니다. 자, 그러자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 사이로 베드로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베드로가 앉은 것을 주목하면서 뭐라 그러냐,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럽니다. 자, 이게 이제 유월절을 가까우면 이제 요즘 같은 날씨입니다. 요즘 같은 날씨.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이 유대 지역도 지금 가면 낮에는 덥습니다만 저녁이 되면 이렇게 좀 쌀랑합니다. 쌀랑합니다.
그래서 불빛을 떼고 이러고 이제 종들이 앉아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보더니 불빛 사이로 너도 그와 함께 있었지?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함께 있다라는 표현, 성경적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그것을 뭐라 그러냐? 임마누엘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임마누엘. 그럼 우리가 그분과 함께 있는 것을 뭐라 그러냐? 제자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3장 14절을 한번 보십시오. 마가복음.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삼으실 때 그 중요한 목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14절에 보면, 자, 보시면요. 같이 읽어봅니다. 56쪽 신약성경 시작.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예. 자, 이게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우신 이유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기와 함께 있고 또 전도도 하고, 세 번째는 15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주시려고. 근데 제일 앞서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냐? 자기와 함께 있는 것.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보고 흉내내는 사람, 좀 순화해서 말하면 닮아가는 사람을 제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아니, 3년 세월을 주님과 함께하며 예수님 따라다녔었는데요. 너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러니까 제자였다는 말이죠. 그러자 베드로가 57절에 부인합니다. 뭐라 그러냐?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자기의 신분이 드러나면 커다란 불이익을 당할 것 같아서 감히 나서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사실 그도 그럴 것이 그 당시에 이제 주동자를 따라갔던 옆에 있는 사람도 보통은 함께 붙잡아서 처벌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몸을 극도로 사리며 아이, 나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이제 딱 시치미를 뗍니다. 근데 58절에 조금 후에 또 다른 사람이 보고 너도 그 도당이라 그러죠. 그 도당이라는 건 무리 도자에 당파를 짓는다, 당 그거죠. 그러니까 너는 그에게 속했다 이런 말입니다. 너 예수에게 속한 자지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 사람아, 나는 아니라야, 아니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laughs> 아니라니까 왜 그러냐 왜 이러는 거예요.
11대니까 잘못 봤나? 또 이제 사람들이 이랬을 것 같아요. 이 와중에도 이 버팅기는 베드로가 대단하죠. 에이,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그리고 우리 멀리 갈 것 같은데 그냥 이 베드로도 이 뚝심인지 <laughs> 똥꼬집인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에 하고서 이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 59절에 한 시간쯤 있다가 다들 조용히 하는데 아마 자기들끼리 이렇게 보면서 서로 눈빛도 주고 받고 막 했을 것 같아요. 또 한 사람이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장담하여 이르되. 장담하는 거예요. 장담. 확신을 갖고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럽니다. 자, 이 갈릴리 사람이니라는 말은 이 사람의 말투가 갈릴리 사람이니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베드로가 아니라니까 그리고 가만히 있을 동안 와가지고 말도 걸고, 그럼 어디서 왔어? 요즘 뭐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제 말을 시켜보니까 한두 마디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요 갈릴리 사투리가 튀어나온 거예요. 갈릴리 사투리가 튀어나오니까 이거 숨길 수도 없죠. 그러니까 속으로 이제 한 시간 동안 얘기하면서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장담하는데 이 사람 분명히 갈릴리 사람이다. 진짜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이러죠. 그러니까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 베드로도. 근데 이게 이 말 자체에 갈릴리 사투리가 섞여 있다니까요. 이 사람아, 너 고향 전주지? 아니랑께 <laughs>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충청도지? 아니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그라노! 뭐 또 이제 경상도지? 와그라노! 뭐 이러면서 딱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은 티를 이렇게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그냥 드러내놓고 예수 믿는 척이 아니라 예수 믿는다고 드러내놓고 사는 게 속이 편합니다. 예수 안 믿는 척 하다가 주일에 옆집 아저씨는 자전거 타고 놀러 가려고 그러는데 나는 성경책을 갖고 왔는데 안녕하세요. 어이구, 성경책을 <laughs> 숨겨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참 신기한 건 제가 사람들 이제 저희 이제 아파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엘리베이터 타면 인사하고 뭐 이렇게 하면 그 나가서 이렇게 늘 담배불 피고 오던 아저씨 있거든요. 인사하고 아이고 아이들이 뭐 어떻게 지내냐 이렇게 말도 걸고 하는데 아이고 주일에 교회 가시느라고 힘드시죠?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저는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잘 아시네요? 그랬더니 아유, 뭐 다 알죠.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제 추측으로는 요 동네에 저 도안교회 목사님 살아. 이게 이제 이 동네에는 이제 다 퍼졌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숨길 수가 없는 거죠. 숨길 수가 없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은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숨길 수가 없는. 그래서 제가 교회 나오셔야죠. <laughs> 우리 그때 가긴 가야 되는데 이러고 <laughs> 올라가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숨기고 싶어도 잘 안 숨겨집니다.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직장에 가서도 그렇고, 여러분 오히려 적극적으로 예수 믿는 행복을 많이 드러내고 예수님 자랑을 많이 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딱 보면 알아요. 예수 믿는구나. <laughs> 이상하게 말투고 뭐든 아이가 다 배어나옵니다. 숨기고 싶어도 절대 숨길 수 없는 게 예수 믿는 티입니다. 이왕 그렇게 된 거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게 왜 자꾸 숨기려고 하시는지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베드로가 거리두기를 하고 이게 한 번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니까 <laughs> 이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엮어 들어가는 거죠. 자, 문제는 이때 닭이 울었습니다. 60절에 닭이 곧 울더라. 근데 여러분, 이게 59절에 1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한다고 하는데, 요 사람이 이제 이 마가복음이나 다른 성경에 보면 아니라니까! 그리고서는 이 1층 종들이 머물러서 불 쬐는 곳에 있다가 2층 예수님이 신문받는 곳까지 딱 올라가서 멀리서 마당에서 예수님을 봅니다. 이때 닭이 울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다가 닭 우는 소리를 듣고 밖을 보니 베드로가 불을 쬐며 예수님을 보는 거죠. 그때 시선이 딱 마주칩니다. 닭이 울잖아요. 베드로가 섬뜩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이 순간이구나. 여러분, 이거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난 절대 안 그럴 거라고 하는데, 이게 내가 부인하고 안 하려고 해도, 그리고 내 결심으로 내가 내 중심을 지키려고 해도 이게 내 힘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내 힘과 내 결심이 참 약합니다. 예수님이 지킬 수 있도록 힘 주셔야 지킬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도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야 기도하죠. 내가 반드시 일어나야지. 그러면 반드시 자게 됩니다. 제가 어떤 분한테 어떻게 내일 새벽에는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목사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알람을 뭐 몇 개를 켜놓은지 모른다. 걱정하지 말라고. 근데 다음에 날 보니까 안 나오셨어요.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소리를 다 줄여놓고 잤대요. <laughs> 그러니까 알람을 해도 못 깨는 거예요. 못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렇게 반드시 한다고 과신하는 것들이 이렇게 이제 깜빡깜빡하면 넘어갈 때도 많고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 힘과 결심도 주님이 은혜 주셔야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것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또 온라인으로 깨어있는 분들도 은혜를 주시니까 깨는 거예요. 저는 나오는 것보다 온라인으로 깨서 예배 드리는 게 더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막 중력을 벗어나는 것 같아서 어떻게든 막 기대고 널브러지고 눕고 싶거든요. <laughs> 근데 이 와중에 이걸 듣고 기도하고 또 문자도 남기시고 이거 보면은 이게 널브러지려는 저항을 얼마나 이게 버티는지 몰라요. 여러분, 내 믿음의 걸음을 주님이 붙들어 주셔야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 없이 안 돼요. 이걸 고백할 수 있는 게 지혜고, 이거를 고백할 수 있는 게 그의 은혜를 끌어당기는 귀한 지혜입니다. 그걸 고백해야죠. 예수님하고 베드로가 눈이 마주치니까 베드로가 생각이 납니다. 61절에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니라. 정말 내가 이럴 줄 몰랐다. 이 한심한 인간. 막 울지요. 근데 여러분, 이걸로 끝이 아닌 게 우리 누가복음 22장 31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22장 31절에 보면 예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자, 밀가부르는 건 바람에 이 결을 치면 후 하면 밀 이 껍질이 날아가죠. 그런 것처럼 제자들을 후 불어서 날려보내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30절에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러분, 겟세마네 기도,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계속 가면서 하셨던 기도는 십자가를 지는 것만이 아니라 나를 신뢰하고 나를 사랑하고 끝까지 따라오려고 하는 저 제자들을 위한 기도도 포함되었습니다.
예수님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가 있기 때문에 널브러질 뻔하다가 다시 일어나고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기도가 있었는데 베드로는 이거 몰랐어요. 그냥 내가 배신했다, 어째 이러냐, 내 결심도 못 지키냐, 한심한 인간. 그리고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62절에 심히, 영어 성경에 bitterly 이렇게 되죠. Bitterly 무슨 말이에요? 아주 아주 쓰라리게 자책을 하는 거죠. 근데 이때 은혜가 없으면 그냥 목매달아 죽어버립니다. 가룟 유다처럼. 은혜가 있기 때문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요. 은혜가. 63절에 지키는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이제 신문 막 하면서 치롱하고 때리고 눈 가리고 안 돼 해가지고 내가 선지자 노릇해라, 다 보고 다 안 다음에 때린 다음에 누가 때렸게 뭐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희롱하는 거예요. 65절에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을 하더라 그럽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 예수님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절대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게 내가 뭘 해야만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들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사야 53장 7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53장 7절을 보시면 읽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 곤욕을 당하여 괴로워도 입을 열지 않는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의 말씀이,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답답할 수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뜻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날이 샜습니다. 66절에 새벽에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공회로 끌어들여서 신문하죠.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내가 메시아거든 말하라. 그러자 예수님이 내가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고 내가 물어도 너희에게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렇죠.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자, 이것은 뭐냐? 예수님께서 이제부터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구름을 타고 아버지의 우편으로 올라가서 온 세상의 왕으로 좌정하시는 다니엘서 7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이제부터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그러자 70절에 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여러분, 요거는 신성모독하는 제목일 뿐만 아니라 혁명의 주동자라는 것을 인정하는 아주 정치적, 고도의 정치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 정치적인 혁명 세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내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말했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이들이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불법입니다. 이게 우리가 친히 그의 입에서 들었노라. 뭐라고 들었는데요? 너희가 지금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잖아, 이렇게 말하는 걸 증거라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이제 확 뭐에 씌이면 듣고 싶은 말만 듣습니다. 듣고 싶은 말만. 이게 무서운 겁니다. 결국은 그래서 이들은 불법적으로 예수님을 정죄하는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에까지 결론에 이르게 되지요. 그러나 이런 가운데서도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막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대속죄로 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보면 내가 아무리 결심을 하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능력을 주셔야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에 주를 향한 소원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 없이 나 혼자 내가 해야지 하고 나서면 백발백중 실패합니다. 무너져요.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상처받고요. 그래서 은혜로 시작한 이 걸음, 주와 함께 끝까지 은혜로 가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 평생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끝까지 은혜로 이 나그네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리게 하옵소서. 일평생 주의 은혜로, 풍성하신 그의 은혜로 귀하고도 아름답게 쓰임받으며 열매 맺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우리를 건지셨사오니 끝까지 은혜로 붙들어 주옵시고 오직 은혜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